자, 요거에 있는 요 영역이 중요합니다. 요 영역이 뭐냐 하면, 요 영역하고, 지금 어떻게 쓰냐. 요 영역, 씨에이치디, 씨에이치디 요 영역, 요걸 bromo, bromo domain, 요걸 chromo domain이라 해요. Chromo domain. 자, 그 다음에 요거에 두 도메인이 있어요. 자, 나중에 공부하기 위해서 다 기억해 놓으세요. 에스에이엔티라는 도메인이 있고, 에스엘아이디이라는 도메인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쪽에 도메인들이 있어요. 요거에 두 개의 도메인이 에이치에스에이라는 도메인이에요. 에이치에스에이라는 도메인이 있어요. 자, 예, 요거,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네. 자, 이게 뭐냐면, 자, 또 다시 와서, 자, nucleosome remodeling. Nucleosome remodeling 뭐하고 같았냐 하면, 요 chromatin remodeling. 요거요, 같은 거예요. 요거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이 요거 끝났고, 요거 끝났고, 요거 하고 있어요. 요거는 결국 뭐냐면, nucleosome을 리모델링 하는 거는 에이티피 dependent 효소인데, 에이티피 dependent 효소를 분석해 봤더니, 요런 도메인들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걸 알아야 또 이제 더 깊은 이론들을 공부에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 정도 하고. 자, 됐어요. 자, 어, 일단 하는 김에. 그러면, 어, 다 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히스톤 단백질은 도대체 히스톤 단백질 계속 밀었는데, 히스톤 단백질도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 도메인을 구분해 볼 수 있어요. 히스톤 단백질 도메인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간단합니다. 자, 히스톤 단백질 도메인 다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까지. 자, 어렵지 않습니다. 쉬워요. 요렇게 그리고 끝을 다 맞추는 거예요. 맞추고, 지금 요거는 밴드로 그렸는데 직선으로 그려도 상관없어요. 도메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히스, 네. 네, 자, 빨리. 자, 그래서 이쪽에 히스톤 단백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미노산. 자, 조금만 버티시고, 세 개 하고, 요거 쪼매는 거 하나 있고, 자, 빨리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다 됐어요. 다 왔어요. 결국은 히스톤 단백질이라는 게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했더니 이 단백질이에요, 이게. 요, 했더니 요 이제 이름이 에이치 투 에이, 에이치 투 비, H, 에이치 쓰리, 에이치 포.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미노산이 대략 에이치 포만 적어줄게요. 아미노산이 몇 개냐 하면 에이치 포가 bovine, 그 bovine 소일 거예요, 아마. 백두 개 아미노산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 뭐 대략, 어, 뭐 적어줄까? 백이십오, 백이십구, 백삼십오인가? 뭐 대략 그래요. 예. 종, 동물 종마다 다릅니다. 요 아미노산이 몇 개 붙었는가. 그러면 요소 요까지는 뭐냐면, 요소 요까지는 히스톤 folding 영역이요. Histone fold 영역이요. Fold domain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있었는데, chromo는 뭐냐면, chromo는 뭘 recognize 하느냐 하면요, 씨오 씨에이치 쓰리, 소위 말해서 아, acetyl, acetylation이 일어나는 걸 인지하는 거야. 자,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chromo는, chromo의 도메인은 뭘 인지하느냐 하면 씨에이치 쓰리, methylation을 인지하는 거야. 예. 그 다음에 slide하고 센터 요 도메인은 뭐냐면, 어, 그러니까 그, unmodification, unmodification을 detection 해요. 무슨 안 바뀌었는 영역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요, 요 두 영역은, 요 두 영역은 헬, 에이티피아제라는 단백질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그걸 컨트롤, 인지한다는 거야. 요 기능들을 조금씩 알면, 자, 조금씩 됩니다. 예. 자, 됐죠. 예. 자, 붙어야, 붙으셔야 됩니다. 자, 어디까지 왔나 하면, 자, 여기까지 얼추 왔습니다. 예, 여기까지 왔어요. 예. 그래요. 오늘 할 때까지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쪽은, 이쪽은 N말단, N 터미널, N 터미널, N 터미널, N 터미널. 이쪽은 C 터미널이요. 방향 알아야 돼요. C 터미널. 네, 이렇게 돼 있어요.